네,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에 마지막 또 결정적인 쐐기 타점까지 기록한 김선빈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 승리 소감부터 먼저 한 말씀 해주세요.
어, 일단 승리를 해서 일단 기분이 좋고요. 뭐 다른 거 필요 없이 이겨서 기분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
옆에는 김선빈 선수의 전담 악플러 이순철 해설위원 나와 계십니다.
예, 제가 인터뷰를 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아 근데 오늘 뭐 이 안타도 치고 도망가는 점수도 만드는데 충분히 할 만한 거죠.
아, 뭐 찬호가 앞에서 잘해줘서 뭐 저는 숟가락 얹었을 뿐이죠.
근데 오늘 예, 그 첫 타석에서 어, 가라비토 선수의 그 변화구 받아쳤잖아요.
네.
그걸 뭐 그게 변화구를 기다리고 있다가 때린 거냐. 오늘 처음 만난 투수라 그렇게 할 수도 없었을 거고.
네.
예, 어떤 어, 생각으로 들어, 타석에 들어갔던 거예요?
어, 일단 처음 만났기 때문에 초구는 일단 좀 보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직구가 좀 좋아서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직구 타이밍에 이제 나가다가 이제 커브가 이제 눈에 보이길래 또 그게 대처가 된 게 또 운이 좋게 나, 안타가 나온 것 같습니다.
네, 네, 네. 어, 어. 네. 그 나, 마지막에 그 배찬승 선수 상대할 때는 그러면 전혀 다른 그 생각을 가지고 대응을 한 거잖아요.
네.
그건 어떻게 한 거죠?
어, 일단 찬호가 삼 루에 있기 때문에, 그리고 형우 형이 <laughs> 투수 교체할 때 네가 해결해라 이래가지고 저는 이제 비슷하면 무조건 컨택을 하려고 했던 게 또 수비가 전진 수비를 하고 있어서 그게 운이 좋게 안타가 나온 것 같습니다.
아, 아, 예, 예. 네. 네. 박찬호 선수, 아니, 아니, 저기, 김선빈 선수가 결국은 지금 이 기아 타이거즈 상당히 오랜 기간이 있었잖아요.
네.
그런데 이제 경기는 열일곱 경기 남았고 포스트 시즌을 과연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어떤 기로에 서 있는데 본인이 생각할 때 앞으로 열일곱 경기 경기를 어떻게 해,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네. 네. 어, 일단 어떻게 해야 된다는 생각은 전혀 없고요. 그냥 열일곱 경기를 무조건 이겨야지 좀 저희는 승산이 있기 때문에 이겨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아니 그러니까 어, 박찬호 선수가 아니 그 김선빈 선수가 생각을 할 때, 김선빈 생각을 할 때, 아 이걸 앞으로 열일곱 경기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가 어, 이기는 경기를 계속해서 해, 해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?
네. 어, 일단 뭐 팀플레이 같은 것도 필요하고요. 그다음에 이제 점수 날 때 좀 팀 배팅이나 이런 거를 잘 하다 보면은 점수를 쌓고 쌓고 하다 보면은 승리를 계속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나 딱 그거 한 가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.
어, 많은데요. <laughs> 일단 제가 생각하는 그게 제일 큰 것 같습니다.
네. 네, 네. 그러니까 인터뷰를 할 때 제가 왜 이런 질문을 하냐면 인터뷰를 할 때 최고 경험이 많고 어, 하는 그 김선빈 선수가 인- 그렇게 메시지를 하면 팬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믿어줄 것이고 후배 선수들도 그렇게 따라올 것 같아서 질문을 던졌던 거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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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예, 왜 팬들은 포스트 시즌을 기다리고 하고 싶으니까 그렇게 기다리지 않을까요? 그, 기- 예.
아, 뭐 저희도 무조건 포스트 시즌 하고 싶으니까 네, 저희도 매 경기 최선을 다 해야죠.
네, 네. 네, 그래서 팀 내에서 우리가 이제 벽, 밖에서 보는 것과 팀 내부에서 보는 것은 좀 다르잖아요.
네. 네, 그렇죠.
그래서 아, 팀 선수들이 생각하는 것은 과연 그럼 나머지 이 일곱, 열일곱, 아, 오늘 경기를 했기 때문에 열일곱 경기거든요.
네, 예.
열일곱 경기를 어떻게 에, 할 것인지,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, 그러면 뭐를 더 보충해서 해야 될 것인지, 이거를 저는 그러니까 기아타이거즈 팬분들하고 똑같은 심정으로 물어보는 거죠.
아, 일단은 할 거는 너무 많습니다. 매 경기 이제 집중하는 건 당연한 거고, 그다음에 저희가 점수 낼 때 낼 수 있는 거는 또 내야 되고, 진짜 제일 중요한 거는 매 경기 제일 집중을 하는 게 제일 큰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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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네. 오늘의 또 결정적인 장면을 하나 뽑자면 그 칠 회 때 김지찬 선수 병살로 잡은 그 수비 굉장히 컸잖아요.
네. 네.
근데
어, 뭐 영탁이가 잘 던져서 병살을 만들었기 때문에.
예.
예.
근데 그 순간에 사실 저희가 화면상으로 봤을 땐 한 번에 공이 잘 안 잡혔던 것처럼 보였거든요.
아, 고민을 했습니다. 앞으로 나가서 앞주자를 태그를 하면서 던질까 생각을 했었는데, 왜냐면 지찬 선수가 너무 달리기가 빠르기 때문에.
어. 아.
근데 또 찬호가 이제 공 빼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찬호를 믿고 토스를 했던 것 같아요.
어.
아, 아, 그래서 빨리 빼려다가 이게 저글이 됐군요. 이게 한번.
네, 예, 예.
아, 예, 예,
아. 그게 사실 뭐 굉장히 결정적으로 삼성의 흐름을 좀 끊는 수비였는데, 예.
네.
오늘 뭐 그런 요소 요소마다 김선빈 선수의 활약이 상당히 빛났던 것 같습니다.
아닙니다. 모든 선수들이 잘해서 오늘은 승리를 한 겁니다.
예. 어, 이순철 해설위원이 오늘은 뭐 이렇게 크게 악플도 달지 않으시고 훈훈하게 또
예.
예. 분위기가 분위기인 만큼.
예, 앞으로 이제 그만 다셔야죠.
예, 예.
<laughs> 그동안 뭐 수, 수년을 <laughs> 이미 그렇게 예.
예, 너무 오래 하셨기 때문에 이제 좀 안 하실 필요가 있지 않나.
그래서 앞으로, 어, 오늘은, 어, 정말 진지하게 앞으로 남은 경기가 얼마 남지
아, 그럼요.
네.
예.
않았고 또 할 수 있는 분위기도 만들어져야 되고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진지하게 좀 물어보고 싶었어요.
네. 네.
그 팬들에게 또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야 그것이 예의인 것 같아서.
네.
예.
네. 아무튼 뭐, 뭐 여러 가지로 어렵, 어려운 상황입니다만 그래도 지금 선수들이 하나로 똘똘 뭉쳐야 할 시기이기 때문에 또 베테랑들의 역할이 중요한데 김선빈 선수 좀 어떤 마음으로 임하시겠습니까?
어, 일단 뭐 남은 경기 꼭 이기려고 노력을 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. 그리고 매 경기 매 경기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서 또 경기에 또 승리를 할 수 있는 게 제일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.
네, 김선빈 선수의 앞으로도 계속 좋은 활약을 기대하겠고
네.
네.
이수, 이순철 위원 마지막 한 말씀 뭐
아, 네, 축하한다고. 그러니까 앞으로 남은 경기를 그렇게 해서 월-, 응원하시는 팬들에게 어떤 보답하는 그런 경기가 했으면 좋겠어요. 네.
네, 훈훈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.
아, 너무 안 어울리시는데요.
네. <laughs>
<laughs> 네, 김선빈 선수 인터뷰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.
네, 축하합니다.
네.